게임을 시작해볼까? 내 캐릭터 나와라! 왜 안 나와? 나오라고!
아이, 쉬려고 했는데 왜 켰어?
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지!
응, 네 얼굴.
뭐래? 아, 그리고 캐릭터 나올 때 인사말은 왜 안 해?
아, 귀찮아.
오늘 게임 10시간 돌린다.
부르셨습니까? 결전의 날이군요? 됐지?
좋아, 가보자! 몬스터 나올 수 있으니까 천천히 가, 천천히. 왜 이렇게 천천히 가? 아이, 주위 살피면서 빠르게 가! 그러면 주위가 보이네. 거기 밑에 돈 있다! 돈 줘! 잘했어! 거기 밑에 파란 물약 있다, 파란 물약! 좋아! 파란 물약 먹으면 엄청 빨라져. 어서 먹어.
아이, 맛없어!
그걸 왜 버려?
아, 맛없어! 어, 잠깐!
뭐야?
응, 네 얼굴.
아, 장난쳐? 몬스터다! 무기로 공격해, 공격!
몬스터! 아이, 귀찮다. 여기 돈, 돈, 돈. 응, 여기, 여기, 여기.
돈을 왜 줘, 누나?
아이, 싸우기 귀찮아. 감사! 응.
아이, 진짜!